안녕하세요. 에티튜브의 에티입니다. 오늘은 애터미를 유통의 흐름과 플랫폼 비즈니스 이 카테고리로 한번 알아볼까 해요. 기존의 플랫폼 비즈니스와 애터미는 어떻게 다르고 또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 유통의 흐름 속에서 애터미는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지를 좀 천천히 그리고 재밌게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유통의 흐름을 통해서의 애터미를 한번 알아볼게요. 애터미를 떠나서 일단 유통의 흐름에서 먼저 많은 분들, 저도 물론 백화점과 대형 할인마트에서 많이 구매했고요. 또 그 이후에 홈쇼핑은 제가 근무하기도 했고, 홈쇼핑에서도 많이 구매했고, 그 홈쇼핑의 시작이 얼마 되지 않아서 인터넷 쇼핑몰에서의 소비들이 점점점 많이 늘어났어요. 근데 지금처럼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해야 하는 이유에서도 더 빠르게 이 인터넷 쇼핑몰, 핸드폰 안에서 쇼핑 웹을 통해서 구매하는 게 정말 많아졌죠. 그러니까 그 전에는 젊은 분들이 많이 하셨다고 하면 지금은 40, 50대, 50, 60대 분들도 인터넷 웹을 통해서 플랫폼 비즈니스를 통해서 많이 구입을 하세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그 핸드폰 웹상 인터넷 쇼핑을 하시는 분들의 대다수는 이걸 꼭 체크하셨던 것 같아요. 물론 가격 비교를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가격도 비교하셨지만 실제 그 상품을 구매하셨던 분의 구매 후기 라든가 아니면 블로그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리고 아니면 지인을 통해서 어떠어떠한 제품을 사용해 보았는지, 그 제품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사셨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인터넷 쇼핑몰 자체가 우리나라 거 해외 거 모두 다 해서 굉장히 많은 상품을 다루고 있고 또 가격대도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선택의 폭 자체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근데 그 넓어진 선택의 폭 안에서 어떤 거를 구매했을 때 더 만족감이 높았다 하는 경험치가 대다수 이제 그 제품을 실질적으로 구매해보고 쓰신 그 구매 후기라고 하죠. 그것들이 좋았을 경우 좀 만족도가 높았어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들, 그리고 써보신 분들이 블로그나 카페에 또 올렸던 글, 그리고 리얼 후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유튜브를 제가 준비하면서 조명이나 이런 기기들을 사게 됐는데, 다른 쇼핑 때랑 다르게 유튜브에서 그분들이 사용하셨던 것들에 대한 추천이라든가 그 제품들의 비교 그리고 후기 등을 보고 제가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점점점 소비 형태는 플랫폼 비즈니스 안에 있지만 제가 실질적으로 구매하게 되는 포인트들이 지인의 후기였다거나 아니면 직접 구매한 분들의 후기였다거나 아니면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 실질적으로 써본 분들의 그 후기들을 보면서 제가 구매하고 있더라는 거죠. 자, 이런 부분에서 애터미는 비슷한 것 같아요. 애터미가 처음 나왔을 때는 방판 그리고 물건을 써본 분들이 이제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많이 알려주게 됐는데, 지금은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로서 많은 분들에게 SNS나 지금 저처럼 유튜브를 통해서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플랫폼 비즈니스가 점점점 많은 소비자분들이 소비를 해주는 유통의 큰 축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점점 나아가고 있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 미국의 아마존이라는 다 아실 거예요. 그 유통에서는 affiliate라고 해서 그 affiliate를 가입을 해서 하시는 분들은 어떤 행동을 하고 계신 거냐면, 그 본인의 홈페이지나 블로그, 카페에 아마존에 있는 정말 바다처럼 많고 그 다양한 상품 중에 선택을 하셔서 링크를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본인 카페가 그 바다 낚시라든가 낚시에 대한 카페였다, 블로그였다 이러면 그거에 부합하는, 그러니까 맞는, 그리고 그러면서 본인이 써봤던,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구매해봤던 물건 중에 좋았던 것을 링크를 걸어놔요. 그러면 그 블로그나 카페에 와서 정보라든지 재밌음을 느끼신 분들은 그 링크를 통해서 아마존의 물건을 구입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정 소득을 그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게 아마존의 affiliate라고 해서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중국의 핀둬둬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네이버 창에 핀둬둬를 쳐보시면 굉장히 중국의 전자상거래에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경제 뉴스에 핀둬둬의 CEO를 알려주거나 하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 중에서 핀둬둬가 어떤 식으로 중국 시장을 점령해 가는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보실 때, 일단 가성비라는 부분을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실용적인 구매, 소비의 이제 핵심 포인트가 돼서 먼저 홍보가 됐고, 또 그 안에서 공동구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소비하고자 하는 분이 본인의 뭐 위챗이나 QQ를 통해서, 그러니까 SNS를 통해서 같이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는 거죠. 홍보를 해서 모으고 지인도 모으고 이렇게 모아서 많은 사람이 됐을 때 더 싸지는 거예요. 그래서 핀은 이제 모으는 거고 더더는 많이 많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모을수록 더 싸진다는 의미의 핀 더더예요. 그러니까 요 형태를 보셔도 아까 보셨던 아마존처럼 플랫폼 비즈니스가 점점 소비자가 가성비가 좋고 가심비가 좋은 소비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소비를 통해서 소득이 될 수 있고 좀 더 다양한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공유들을 통해서 얻어가는 것들이 있게 만드는 플랫폼 비즈니스가 점점 각광을 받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뭐 쿠팡도 하고 있는데요. 파트너스라고 해서 그러니까 일정 그 홍보를 통해서 링크 똑같아요. 아마존과 링크를 걸어서 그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분들에게 몇 퍼센트, 그러니까 구매가 이루어졌을 때 몇 퍼센트의 이제 수익을 돌려주는 구조입니다. 그럼 애터미는 어떨까요? 애터미가 제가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했잖아요. 애터미는 핸드폰 앱으로 이제 애터미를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회원가입은 물론 다른 아마존이나 모든 그 플랫폼 비즈니스는 다 회원가입 하셔야 되잖아요. 똑같아요. 애터미도 회원가입 하셔야 돼요. 물론 무료고요. 근데 애터미 같은 경우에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저의 블로그나 뭐 SNS나 그리고 저의 지인, 그러니까 제가 지인이어서 알려드렸거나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그 회원가입만으로 이제 저와 같은 소비 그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플랫폼 비즈니스들이 보여주고 있는 소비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소비에서 내가 좋았던 걸 링크를 걸어서 공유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애터미를 통해서 제가 소득을 얻고 애터미가 좋았던 부분을 공유하는 거예요. 그렇게 공유하면서 다른 분들에게 또 회원가입을 하고 그분들이 애터미 웹을 이제 깔게 되시겠죠. 그러면서 거기에서 소비를 하게 되시겠죠. 그러면 그 소비하는 것들이 전부 그분에게도 적립이 되고 저에게도 적립이 되면서 소득이 되는 그런 플랫폼 비즈니스와 같은 형태인 거죠. 지금 점점 플랫폼 비즈니스가 소비자에게 소득을 돌려주는 퍼스트 플랫폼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거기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점은 뭘까요? 저희가 애터미는 플랫폼 비즈니스이지만 네트워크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매번 어떤 상품과 링크를 걸어서 그 상품이 구매됐을 때만 그 소득이 창출된다고 하면, 기존의 플랫폼들은 애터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소개를 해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제가 만약에 소개를 미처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소비를 하셔도 저에게 똑같이 적립이 되고 소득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로 소개도 가능하고, 지금은 SNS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친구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친구들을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닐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저의 소비 공유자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애터미는 플랫폼 비즈니스다. 이 말은 이제 마음에 와닿으시죠. 근데 애터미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애터미는 그래서 일정한 특정한 애터미 안에서만 파는 특정 상품만 다루잖아 라고 생각을 해서 또 다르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부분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자몰입니다. 애터미가 플랫폼 비즈니스예요 라고 할 수 있는 부분. 그래서 혹시 애터미가 네트워크니까 다른 데서는 안 팔고 상품 비교가 어렵기 때문에 네트워크 이 애터미를 하시는 분 다 좋다고 하는데 자기는 잘 모르겠다라고 느끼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아자몰은 기존의 그 다른 플랫폼에서 보실 수 있는 상품들 있죠. 그 오뚜기라든가 아니면 삼성이라든가 이런 데서 나오는 상품군들 여러 가지를 맛있는 것도 있고 생활용품도 다 있고요. 그런 모든 것들을 중에서 선별해서, 애터미가 선별해서 이제 갖추어 놓고 그것들을 구매하실 때 똑같아요. 다른 플랫폼에서 구매하실 때도 가격 비교하시잖아요. 아자몰도 똑같이 가격 비교하세요. 그러면 공동구매 정도의 가격 정도 저렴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특가들이 있어요. 이벤트. 그런 애들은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서 아까 공유돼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적립이 되고 제가 제 하위로 이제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그룹에 계신 분이 아자몰에서 구매를 하셔도 똑같이 저에게도 적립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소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플랫폼 비즈니스하고 애터미 플랫폼이 다르다라고 느끼신다면 아자몰의 상품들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꾸 네트워크라는 것 때문에 누군가를 추천하는 거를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조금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요즘은 식당을 가시거나 그러니까 식당이 좀 많고 쉬우실 건데, 식당을 가시면 SNS에 이런 글을 올려드리면 적립금을 드릴게요. 아니면 쿠폰을 드릴게요. 다음에 오시면 얼마에 할인해 드릴게요. 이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저도 그 웹을 깔았는데 걷기만 해도 얼마의 일정 금액을 줘요. 이래서 건강도 찾고 이러겠다 해서 이제 그거를 가입을 했더니 누군가한테 추천을 해주면 그 추천 포인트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뭐 쉽게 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들도 다 이제 하시더라고요. 근데 추천인에 제 그 아이디 같은 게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 저도 적립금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거랑 애터미가 뭐가 다를까요? 굉장히 <laughs> 비슷해요. 근데 네트워크라는 이름으로 약간 거리감을 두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알아보셨으면 하는 거고요. 애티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이 이 애터미가 플랫폼 비즈니스고 정말 놓치시면 안 되는 거, 지금 플랫폼 비즈니스들이 다 가지고 있는 소비자가 적극적으로 홍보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 소개를 함으로 해서 소득을 가져가게 하잖아요. 애터미도 똑같다는 거죠. 소비자가 그 정보를 공유함으로 해가지고 똑같이 소득을 가져가요. 근데 그 형태가 예전에 이제 많이 보았던 분들은 방판의 형태였다, 꼭 만나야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면 점점 더 많은 부분들이 뭐 블로그나 SNS를 통해서, 그리고 저처럼 유튜브를 통해서 충분히 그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가입이 돼서 같이 그룹을 이뤄서 소비를 하고, 그렇게 소비를 공유함으로 해서 저의 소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르게 보실 수 있는 부분과 같게 보실 수 있는 부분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은 하나 있긴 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원가입을 해놓고 그분이 알아서 구매하실 때가 있어요. 저는 이제 일단 애터미몰에서는 400여 가지가 되기 때문에 그 모든 거를 다 홍보해 드릴 수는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자몰 같은 경우에도 그 많은 상품을 제가 다 홍보 못 해드릴 수 있죠. 근데 제가 홍보한 것뿐만 아니라 이제 회원가입을 하심으로 해서 앱을 통해 들어가서 본인이 선택해서 구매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저 말고 이제는 애터미 상품이라든가 뭐 아자몰을 통해서 다른 데에서 이건 정말 좋은 거야 라고 추천을 받았을 경우 애터미몰이나 아자몰에서 구매를 해 주셔도 그게 저에게 적립이 돼서 소득이 됩니다. 이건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거겠죠? 글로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애티튜브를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써본 제품, 좋은 제품을 소개해도 나의 소득이 되는 애터미, 플랫폼 비즈니스, 그리고 플랫폼 비즈니스들이 점점 나아가고 있는 방향들이 소비자가 소비만으로 만족감을 넘어서 그 만족감을 누군가한테 공유하면서 소득으로 가져가는 것. 이게 이미 애터미에서는 계속 되어 왔던 것들이고, 그것들을 정말 끈끈하게 더 그 결속력 있게. 왜냐면 그렇게 공유하는 게 저만 소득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소비자분들한테도 다 소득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결속력이 더 끈끈한 애터미를 좀 자세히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플랫폼 비즈니스, 퍼스트 플랫폼 비즈니스, 그리고 소비의 공유를 통해서 소득이 되는 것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싶다라고 느끼신다면 다음 시간에 할 보상 플랜, 그러니까 애터미의 마케팅 플랜을 꼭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통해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그리고 의문을 가실 수 있잖아요. 뭐 기존의 플랫폼 비즈니스는 내가 소비하는 거에 뭐 어떤 조건들이 없었는데 네트워크니까 어떤 조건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 있잖아요. 그 의문들을 해소해드리는 시간이 다음 시간에 꼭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플랫폼 비즈니스에서 바라본 애터미가 관심을 연결해서 경제가 되고 저에게 소득을 주고 이 소득이 지속적일 수 있도록 하는 방법들, 그리고 관심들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애티튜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